오, 추워. 이제 다시는 중국 열차를 장기로 이렇게 타지 않겠습니다. 다음에 오면은 비행기를 타고 다니든 아니면은 고속열차를 타고 다니든 할 거야. 어쨌든 지금 여기는 얼렌하오터라고 그 중국과 몽골의 국경에 있는 또 도시입니다. 이제 여기서 제가 자민우드라는 곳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제가 아는 정보가 없어서 우선 이 근처에 버스 터미널이 하나 있길래 거길로 가보려고 합니다. 아우, 지금 2박 3일인가 3박 4일 열차만 탄 것 같은데 총 한 42시간 탔나? <laughs> 다시는 안 탑니다. 그리고 저 딱딱한 침대 3층이 너무 쉐시야. 위치가 너무 안 좋아. 그 동선 왔다 갔다 할 때도 너무 힘들고, 와, 공황장애 올 뻔했네. 원래도 너저분한데 지금 더 꼴이 말이 아니네요. 7시 종친다. 자, 아침 7시. 이게 뭐 얼렌하우터는 그냥 국경이기 때문에 제 입장에선 빨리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넘어가신 유튜버분들 몇 분 계셔가지고 그냥 아, 갈 수는 있구나 정도는 알고 있어요. 일단 그냥 사람들 따라가다 보면은 어디 터미널 같은 데 나오겠죠. 뭐 지도로 찍어 놓기도 했고. 날씨 엄청 좋다. 하늘에 구름 한 점 없이 공기는 너무 맑고. 여기 그 검색해서 번역해 보니까 얼렌하우터 국제터미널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국제면은 당연히 몽골도 가는 거 아닐까? 국경이 여기밖에 없으니까. 그래서 일단 가서 발품 팔아보면서 번역 돌리고 다 물어보겠습니다. 아무것도 모르겠어요. 지금 대위기입니다. 뭔가 어마무시한 일들이 잘 해결된 것 같습니다. 아, 谢谢.
我靠，这书吃的这玩意儿。
아, 오케이. 네, 谢谢. 되게 여기 매표소 와가지고 막 사람들 자민우드 자민우드 막 이러고 제가 본 것도 자민우드로 넘어가는 국경만 알고 있었는데 막 사람들 울란바토르 울란바토르 하는 거 듣다가 잠깐만 이러고 잠깐 스캔하면서 상황을 봤는데 울란바토르 가는 표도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거 예매하고 그 다음에 그 여기 출국할 때도 그 건강신고서 이런 걸 작성해야 돼가지고 비행기나 이런 데서 하면 쉬운데 그 버스나 이런 거는 제가 잘 몰라서 일단 그 지인 또 동생 친구한테 물어봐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연락처랑 다 적고 요령 다 받은 다음에 그렇게 해가지고 일단 작성은 다 했습니다. 경주씨 고맙습니다. 식량이나 좀 구매해야지. 울란바토르?
아, 상시.
어? 울란바토르? 자, 울란바토르 가는 버스를 탔습니다. 가격은 210원. 그리고 한 12시간 걸린다고 하네요. 일단 국경을 잘 통과하는 게 우선이라서 떨리네요. 아, 중국을 무사히 나갈 수 있을지.
Kein Bus.
<laughs> Thank you. 어쨌든 통과했는데 도장 받고 공안이 뭘 계속 검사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최대한 착한 표정 지었어요. 괜히 걸려도 뒤질까봐 계속 이 표정 지으면서 이러고 있었어요. 뭐 계속 꼼꼼히 보더라고, 나만. 아, 쫄았네. 뭐 잘못된 것도 없는데. 그리고 또 저기 다른 버스 잘못 타가지고 자민우드 갈 뻔했어요. Are you Mongolian? Nice to meet you. <laughs> 저분들이 막 본인 따라오라 그래서 따라갔어요. 잘 있어라 중국. 재밌는 나라였다. 아, 신기하다. 국경 처음 넘어봐요. 자, 몽골 국경도 왔습니다. 근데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 이렇게 일본 갔을 때 이렇게 여기 찍어주고, 중국은 이거 비자 여기서 했던 데서 이렇게 찍어주고 31일, 몽골은 또 보다가 사진 뒤에 찍어줬는데 원래 그냥 자기 맘대로 찍는 건가요? 밥 먹을지 물어보는 중. 어우, 버스에만 있으니까 또 좀 쑤신다. 열차는 좀 움직이기라도 했는데. 몽골 첫 식사.
This four.
I want Mongol food. 오케이.
Is another
아, thank you.
taste.
어, good.
Сандлын өшөө. Манай автобусны сандлын аяг орсон.
Where you live in Korea?
Seoul. Do you know Seoul?
What?
Seoul.
Seoul?
Seoul and Incheon.
Ah, Incheon.
Is this sheep?
Is it? No, beef.
Hmm?
Beef.
Ah. Delicious.
Okay.
Very, very good.
Нөгөө иргэдэд долоон дээр суугаад байгаа.
중국 여행 갔다 온 몽골 식구분들이 계신데 지금 계속 저를 챙겨주고 계세요. 그래서 같이 밥 먹었습니다. 자, 이제 울란바토르로 쭉 갑니다. 와, 진짜 넓다. 몽골에 사람들이 사진 찍으러 많이 온다는데 진짜 왜 찍으러 온지 알 것 같아요. 진짜 엄청 예쁘다. 아, 드디어 울란바토르에 도착했습니다.
Олон улсын төв талбайг юу гэх юм?
Thank you, thank you.
Go around from behind.
Yes.
And it's right around the corner.
Ah, okay, thank you. Thank you for kind your family.
Okay.
Okay. I like Mongolia. It's my.
Be careful.
Oh, no. It's just my gift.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Have a nice trip.
Have a nice trip.
Thank you.
Welcome to Mongolia.
아이고, <laughs> thank you. 오빠 갈게요. <laughs> 오나라 오나라. <laughs> Thank you. 내려서 이제 지금 여기 현지 돈도 없었는데 환전하고 이제 택시 타야 되나 싶었는데 아까 같이 지냈던 가족분들께서 차로 또 태워다 주셨습니다. 그리고 저기 <laughs> 마태 형님이 저기 한국에서 계셨었는데 한국어를 조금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아까 밥 먹을 때 대장금 좋아한다고 오나라 오나라 막 이렇게 부르고 놀았던 거 생각나서 마지막에 제가 고별송으로 한번 해드렸습니다. GS가 있네. 바로 숙소 앞에 데려다 줘가지고 좀 이제 가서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몽골도 밤에 사람 조심하라고 큰형님께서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제가 어쨌든 오늘은 저기 몽골 국경을 이제 중국 통해서 넘어왔는데 처음에는 중국에서 자미누드로 가는 그런 방법을 찾았었거든요.
제가 아는 것도 자민우드밖에 없어가지고 바로 그냥 그 중국이랑 몽골 바로 국경 넘어가는 도시만 알고 있었는데 보니까 울란바토르 가는 버스가 운 좋게 있더라고요. 옛날에는 있었는지 없었는지 모르겠는데, 아니 옛날에 없어진 게 다시 생긴 걸 수도 있지. 그래가지고 잘 타고 왔습니다. 이게 항상 막 계획했던 거랑 다르게 이렇게 생기는 그런 여행이 되게 재밌네요. 자, 어쨌든 저는 이렇게 국경을 잘 넘어와서 몽골의 수도인 울란바토르에 안착했습니다. 여기다. 유비 게스트하우스. 벨이 없나? 아이고. 아, thank you. 제가 온 제 방은 이런 느낌입니다. 여기 나가면 또 방이 있어요. 방 안에 방이 있는 안락한 구조. 어우, 닭둘기. 자, 이렇게 지금 몽골은 잘 입성을 했고, 입성한 마침 오늘이 제 생일입니다. 그래서 생일날이니까 축하 좀 해주시고, 어제 드디어 씻었는데 너무 개운합니다. 이게 계속 한 3, 4일 동안 못 씻고 제대로 못 씻고 다니니까 엄청 어제 차 얻어 탈 때도 냄새 났는데, 제가 열차 안에서 기생충을 봤었거든요. 근데 냄새가 선을 넘는다고 하잖아요. 그 가족분들한테 제가 기생충처럼 기생해서 막 차 안에서 킁킁 이러는데 되게 민망하더라고요. 그분들도 뭐 의도적으로 그런 게 아니라 진짜 냄새 나서 그런 것 같은데, 하여튼 이렇게 잘 씻고 지금은 또 개운하게 체크인을 잘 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또 이제 몽골에서 제가 뭘 할지 전혀 모르거든요. 지금 그냥 일단 오고 나서 항상 정하는 스타일이라서 이제 알아보면서 또 편집도 하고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